자꾸 죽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
할머니는 눈을 감고 꿈을 복기하듯 숨을 고르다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할머니는 그동안 우울증과 치매로 수년간 진료를 받아왔지만 꿈에 관해 이야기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죽은 외삼촌, 순예 언니, 아랫마을에 살았던 영희도 오고 나한테 자꾸 같이 가자고 해. 근데 그렇다고 무서운 건 아니야. 예전에는 안 간다고 싸우고 난리를 치다가 바로 꿈에서 깼는데 요새는 좀 달라. 요새는 웃으면서 나도 그냥 따라가. 그런데 꿈 마지막엔 늘 엄마가 있어. 다음에 또 올 테니 오늘은 돌아가래. 계속 죽은 사람이 찾아오는 거 보면 얼마 안 남은 건가 봐. 그치?
환자에게 반복되는 꿈이 있을 때 정신과 의사는 무의식적 상징과 해석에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이분들께 많이 듣게 되는 내용은 죽은 배우자, 가족, 친척 또는 돌아가신 부모님이 찾아오는 꿈입니다. 물론 젊은이나 건강한 노인들도 죽은 사람에 대한 꿈을 꾸지요. 하지만 치매 어르신들의 꿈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1. 나를 데리러 가는 내용이 반복되는 것. 2. 이것을 그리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점. 이러한 꿈이 중요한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치매가 초기에서 중기로 진행되면 꿈과 현실이 섞여 현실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치매 환자의 꿈은 앞으로 나타날 증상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대체 왜 이러한 꿈을 꾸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치매 환자들에게서 일관적으로 나타나는 죽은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찾아오는 꿈은 놀랍게도 말기암 환자들의 꿈과 유사했습니다. 이런 현상을 완화의학에서는 ELDVS, End of Life Dreams and Visions라고 부릅니다. 죽음을 앞둔 환자들이 겪는 꿈과 환상에 대한 경험. 빛이 쏟아지거나 터널을 지나가는 경험으로 잘 알려진 임사체험과 달리 ELDVS 현상은 조금씩 죽음에 가까워지는 과정에서 경험하는 꿈과 환각입니다.
이들은 왜 이런 꿈을 꾸는 걸까요? 크리스토퍼 박사는 오랜 시간 ELDVS 경험을 연구한 결과 죽음의 두려움에 빠져있던 환자들이 죽음을 받아들이고 안식을 얻는 과정이라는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즉 그들은 죽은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찾아와 자신을 이끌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꿈을 통해 그동안 잊고 있던 무조건적인 사랑을 다시 느끼고 꿈속에 돌아온 고인을 통해 자신이 다시 소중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되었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치매와 죽음은 모두 자신을 잃어가는 과정이다. 그들이 지금 내 옆에서 먹고 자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치매 환자를 보며 죽음을 떠올리지 못하지만 초기 치매 단계에서는 스스로 자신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눈을 뜬 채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을요. 그 두려움의 정도가 바로 죽음의 두려움과 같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내가 사라지는 현실. 쏟아지는 엄청난 두려움. 그런데 내 옆에 있는 사람은 그것을 해줄 수 없어요. 그들의 안타까운 눈빛은 내가 사라지고 있다는 걸 상기시킬 뿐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내 옆에 없지만 소중했던 사람들을 꿈으로 다시 불러오고 그들을 통해 내가 아직 사라지지 않았음을 느끼는 거죠. 그렇게 사실은 할머니는 꿈에서 위안을 얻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오늘도 곱게 꾸미고 진료실 의자에 앉는 할머니에게 물어봅니다. 할머니, 오늘은 무슨 꿈을 꾸셨어?
응, 자꾸 죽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
이해하기 어려웠던 치매 환자의 이면. 2천여 명의 치매 환자를 돌본 치매 전문 정신과 의사 장기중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책 사라지고 있지만 사랑하고 있습니다에서 시간 여행자가 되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시간을 찾아 헤매는 치매 환자들의 여행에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은 이영문 국립정신건강센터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책은 치매에 관한 단순한 의학도서가 아닙니다. 지은이는 시간여행자가 되어 기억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시간여행을 돕는 인문학적 서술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치매로 고통받는 당사자와 가족들을 위로할 수 있는 최고의 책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치매는 고약하고 가족을 힘들게 하는 병이라는 인식을 걷어내니 사실은 인생의 마지막까지 사랑을 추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어하는 환자들의 이야기가 보입니다. 다시 오지 않는 시간. 인생에서 아름다운 감정을 자주 느끼며 살아야겠다고 결심하게 한 책. 사라지고 있지만 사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나보세요.